너무 떨려요. 저 처음 받아보거든요. 예쁘게 나오나요?
네, 예쁘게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당당해지세요.
당당할 수가 없어요, 생얼.
유튜브 보니까 그 송민 대표님 정말 당당하게 생얼 맞죠?
네.
예쁘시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쌩얼이 얼굴이 작아서.
예쁘네요.
손님들 보면 약간 연예인 보듯이 보겠다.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유튜브를.
네.
그래가지고 제 영상 보셨어요? 하면 아, 봤어요! 라고 하세요.
아,
그럼 너무 민망해요. 사실 그럼 제가 더 민망해요. 아, 보셨구나.
이건 진짜 좋은 아이디어.
저희 대표님 아이디어죠.
맞죠?
네.
이거 하는데 없잖아요, 맞죠?
있긴 있는데 이렇게 저희처럼 하는 데는 없어요. 너무 떨려요. 저 이렇게 처음 받아봐요. 이런.
메이크업을요?
네.
드레스 입으시는 건 봤는데.
네, 그때는 이제 그냥 혼자 하고 갔었거든요.
지니케이는 일단 피부 표현에서 가장 많이 공을 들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화장이 좋아야지 색조도 예쁘게 잡히고 전체적으로 맑고 깨끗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피부 화장에 제일 공을 들이고, 또 눈썹 모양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쵸.
얼굴의 기둥이기 때문에 눈썹 모양에 따라서 이제 더 어려 보이거나 나이 들어 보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보통 신부님들이 피부 베이스나 눈썹 예쁘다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하시죠. 색조는 누구나 다 중학생들도 요즘은 하니까.
아, 눈썹과 피부.
약간 이제 노란기 있는 피부긴 한데 여기다가 그린 베이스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화이트 핑크 느낌으로 올려주는 게 베이스가 더 환해 보이거든요.
아, 노란 피부에는 그린보다는 화이트 핑크.
이론적으로는 이제 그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여기에 그린을 바르면 좀 탁해 보일 수 있어요.
아, 약간 잿빛처럼.
네, 그래서 여드름 피부에는 이제 그린 베이스를 해주고, 지금 예지 플래너님한테는 <laughs> 이 컬러가 이제 잘 맞죠.
아. 네.
거울 한번 봐보세요.
음,
보통 이제 얼굴 피부보다는 목 피부 그리고 손목을 보고 많이 이제 결정을 하죠.
음, 저는 쿨 톤인가요? 웜 톤인가요?
<laughs> 당연히 웜톤이죠.
아, 저 웜 톤인가요? 아,
그냥 봐도 웜톤이죠. 얼굴은 목보다 이렇게 돌출이 돼 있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거든요.
음, 네.
제일 이제 빨리 받는 게 얼굴 부분이라서 목이나 이쪽 안 보이는 부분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리고 피부톤 보면은 23호 같은 걸 써야 되겠지만 일단 신부 화장은 베이스가 이제 기본 좀 밝게 들어가시는 게 나아요.
화사해야 되니까. 음.
피부 관리는 결혼식 날 잡으면 무조건 투자를 <laughs> 하셔서 관리를 하시는 걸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때부터 이제, 음,
신부님들 피부과 가시는 것보다는 피부 관리실이나 경락 받으시는 거를 많이 추천드리고요.
음,
한두 번 해서 되는 건 아니고 꾸준히 10회, 20회 끊어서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게 눈썹 비대칭이나 이제 턱 비대칭이 실제로 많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재주가 좋아도 이제 비대칭 부분은 이렇게 높낮이가 다르면서 근육 방향이 달라서 경락을 일단은 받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그렇고. 음, 음, 오,
그래서 제가 얘기해서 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되게 예쁘게 많이 변신을 해서 오시죠.
음. 경락 메모해주세요.
네. <laughs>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또 신부님들은 화장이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스틱한 느낌, 좀 두꺼운 느낌의 컨실러를 한 번 더 얹어주거든요.
음,
요즘은 과즙 메이크업 좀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블러셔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저는 베이스에서 블러셔를 좀 먼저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웃어보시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애플존을 찍어서 스틱이 아무래도 제일 이제 고정력이 좋기 때문에 스틱으로 베이스를 이제 턱선을 contouring 해주는 게 제일 낫죠.
음. 아,
이 제품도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이제 만든 건데 신부님들이 제일 많이 물어요.
완전, 아.
촬영 다 끝나고 아까 크레파스 같은 거 어디서 샀어요?
아, <laughs> 방금 거.
<laughs> 가르쳐주세요.
아,
막. 색감이 되게 예쁘게 올라와서.
이게 볼에 떨어지면 아무래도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펄은 이제 드레스가 화려할 때 더 예쁘게 들어가고 실크 입는 분들한테는 펄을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어.
응? 지금 이 웃음이 신부님들이 너무 좋다면서 이렇게 많이 웃어요.
제가 지금 딱 그 기분이네.
만족한 웃음. 맞아요.
만족의 웃음이었어요, 진짜로. 행복의 웃음. 아, 그럼 이건 진짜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혹시 지니케이 신부님 중에서 신부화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조금 일상생활 중요한 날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메이크업 예약하고 싶다고 하면 가능한 건가요?
네. 문의 많이 하시죠. 네.
아, 가능해요, 그것도?
가능한데 대부분 그런 날이 주말인 경우가 많아서 이제 못 해드리는 경우가 많고, 대신 이제 돌잔치 문의가 많은데 돌잔치는 저녁 잔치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식팀들 이제 보내드리고 그렇게 이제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 네. 음. 음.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고 면접이나 이럴 때 가신다 하시면 이제 오시고.
아,
그리고 웨딩샵이다 보니까 그런 일반 메이크업이 아예 예약 안 되는 줄 알고 이제 안 물으셨다가 혹시나 해서 물었는데 이제 된다고 하면은 되냐고 막 이렇게 해서 진행해드린 경우도 있어요.
네. 음. 음. 네. 아,
예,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또 립스틱인데 립 색깔이 이제 조금 차분하게 들어가면 그 신부가 좀 더 차분해지고요.
맞아.
지금처럼 이제 핑크 계열로 좀 얹으면 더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음. 어.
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음에 드세요?
혹시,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laughs> 네.
좀 보일까요?
<laughs>
혹시 오늘 메이크업에 포인트가 있을까요, 원장님?
오늘 좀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표현을 많이 했어요.
음.
러블리하고 좀 진짜 사랑스러운 신부 느낌.
음.
그 신부님들 연령대도 조금 생각을 해서 메이크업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음.
네.
원장님, 오늘 메이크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지니케이 원장님께 메이크업 받아봤는데 사실 평상시에 봤던 메이크업이랑은 느낌이 아예 다르긴 한데 왜 이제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는지 그리고 신부 화장이 왜 그렇게 신부 화장 신부 화장 거리는지 전 이제 알 것 같아요. 아예 그냥 메이크업 아니야? 지금 이 정도면 그냥 아예 완전 새 사람 아니야? 새 사람? 전, 후 보이시죠 지금? <laughs> 장난 아니야 지금.